제네바 개혁교회 오인용 목사입니다. 에, 기독교 민족주의를 참 경계해야 됩니다. 우리 한국교회는 유난히 유난히 기독교 민족주의가 강합니다. 그래서 뭐 옛날 초, 옛날 뭐 해방 이전에 그 대부흥이 일어났던 그 평양을 뭐 한국의 예루살렘, 뭐 동양의 예루살렘이라고 그러고, 또 기독교가 들어온 지 기껏 해봐야 몇십 년밖에 안 된, 이제 뭐 해봐야 또 일 세기 조금 넘었는데 여전히 여전히 우리 한국교회는 아주 기독교 민족주의가 엄청나게 강해요. 마치 전 세계 제사장 국가, 뭐 동양의 유대인, 뭐 별별 말을 다 합니다. 그러니까 마치 이 전 세계 모든 민족 중에 마치 우리 민족뿐밖에는 없는 줄 아는가 봐요. 그러니까 복음을 전하고 뭐 선교를 하고 하나님의 일을 할 그 민족이 마치 우리 민족밖에 없다는 그런 착각, 망상이 너무 심해요. 뭐 요즘에야 약간 덜하지만 옛날 뭐 칠십 년대, 뭐 특히 팔십 년대는 뭐 완전히 뭐 우리 뭐 한국 교회가 뭐 전 세계 교회 무슨 제사장 국가인 양 아주 엄청난 교만과 자만으로 아주 꽉 찼죠. 어, 그러다 구십 년도 넘어와가지고 이제 교회가 쇠퇴하고 점점 점점 기독교가 서서히 무너져요. 예. 그러니까 이 기독교 민족주의가 또 문제가 뭐냐면 이단들이 많습니다. 이단들. 아, 그래서 톡하면 뭐 민, 뭐, 뭐 민족 선교, 뭐 한민족 선교. 아, 그러니까 이 기독교 민족주의는 성경적 근거가 없죠. 하나님께서는 신약시대에 모든 민족과 모든 족속에게 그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교회와 또 하나님의 그 거룩한 뜻을 증거하는 게 이게 교회가 할 일이에요. 그러니까 어느 민족이든 다 하나님이 쓰시는 것이고 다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 있는 건데, 그러니까 유독 우리 한국 교회는 아주 기독교 민족주의가 심합니다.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, 어, 뭐 한국 교회가 이제 한때, 지금은 아니지만 한때 뭐 엄청난 부흥을 했고 교회들이 많이 세워지고 특히 뭐, 뭐 대형 교회가 많다 보니까, 아, 그런 그 어떻게 보면은 자기 도취죠, 자기 도취. 예, 그래서 마치 하나님께서 우리 한국 교회만 쓰신다, 한국 교회를 통해서 뭐 전 세계 복음화를 이룬다. 이게 얼마나 우리 그, 예, 망상이에요, 망상. 예, 환상. 예, 하나님은 그렇지 않습니다. 하나님은 우리 한국 교회만 쓰는 게 아니죠. 하나님은 전 세계에 있는 모든 하나님의 참된 교회를 쓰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 거지, 뭐 우리 뭐 대한 한민족만 뭐 씁니까? 그리고 또 지금 우리나라 교회는 거의 지금 쇠퇴하고 주저앉아 버렸어요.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 자기 앞가름도 못하는 우리 뭐 한국 교회가 무슨 뭐 세계 선교가 어쩌고 저쩌고 무슨 세계 복음화 자꾸 이런, 아직도 이런 헛소리를 해요. 아직도 뭐 기독교 모임에 보면은 뭐, 뭐 천이백만 성도, 지금 무슨 천이백만입니까? 어? 지금 정확하게 기독교의 그 숫자를 추정해 보면 많아봐야 사백만 밖에 안 돼요. 사백만. 이것저것 다 빼고. 그러니까 온갖 사이비 잡종 이단까지 다 합쳐갖고 뭐 옛날에도 천만이니 천이백만이 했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단 한 번도 어 우리나라 한국교회가 천만 인적도 없고 천이백만은 아예 그건 뭐 있어본, 그건 아예 예, 그런 그 숫자는 그냥 완전히 예, 망상의 숫자란 말이에요. 그러니까 엄밀하게 얘기하면은 기껏 해봐야 한 삼사백만밖에 안 되는 그 우리 한국교회가 뭐 전 세계를 복음화해요. 아니 지금 이 대한민국 이 오천이백만 뭐 이거 지금 여기에서조차도 어 교회 비중이 이렇게 과거보다 또 이렇게 확 줄었는데, 그런데도 보면은 이 기독교 행사나 기독교 모임에 보면은 아주 기독교 민족주의가 충만합니다. 예. 그러니까 한국 교회가 지금 영적으로 배도 배교했죠. 복음이 사라졌죠. 교리는 아예 없죠. 신학은 뭐 거의 실종되었죠. 그냥 기존에 있는 것 가지고 지금 겨우겨우 유지해가는 주제에 무슨 뭐 기독교 뭐 세계 복음화 앞장선 뭐 제사장의 나라 뭐 이런, 아직도 이런 망상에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빠져 있습니다. 사실 정신 차려야죠. 그러니까 그렇게 망상과 교만과 그렇게 허황된 꿈을 꾸니까 하나님께서 이 한국교회가 이렇게 지금 형편없이 좀 무너지게 하도록 하신 겁니다. 그러니까 겸손하게 복음을 붙잡고 교회를 올바로 세우고 그럴 생각 안 하고 완전히 그냥 과대 망상에 빠진 그런 자들이 이 교회를 완전히 말아먹었어요. 대표적으로 오순절 은사주의자들, 이 교회 성장주의자들, 부와 성공을 복음이라고 가르친 자들, 만사형통, 하나님의 축복으로만 오직 기독교를 증거하는 그런 부흥사들과 그런 목사들 때문에 이 한국교회가 이 모양 이 꼴이 된 겁니다. 예. 자, 기독교 민족주의는 또 하나의 이단이고 그건 사이비예요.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주의 백성들은 전 세계 곳곳에 다 있어요. 일본에도 있고 중국에도 있고 인도에도 있고, 음? 온 세계 곳곳에 다 있는 거예요. 마치 뭐 우리 한국 민족만 마치 무슨 뭐 하나님께서 쓰시는 그러니까 그런 그 망상 때문에 이 교회가, 우리 한국 교회가 그 교만이 아주 저 아주 하늘 꼭대기까지 올랐죠. 그러다가 이제 처참하게 좀 무너졌는데, 자, 우리나라 교회는 제사장 국가도 아니고 전 세계 복음화를 감당할 수도 없는 그런, 그냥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영역에서 성실하게 복음을 증거하고 교회를 세우고 한 사람의 영혼을 구원한, 이게 우리가 해야 될 일이지, 왜 그 허황된 그 뭐 세계, 세계 복음화, 뭐 한민족 복음화, 지금도 이걸 가지고 울겨먹는 목사들이 얼마나 많습니까? 제발 그런 망상에 빠지지도 말고 그런 허황된 것을 자꾸 제시하는 그런 사람들은, 그 사람들은 사실은 거짓말쟁이 됩니다. 기독교 민족주의 단호하게 버려야 됩니다.